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5년 전이요. 이거 바로 저요. 저는 그때는 노르웨이 수도 오슬로에서 노르웨이 스포츠 대학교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김치, 삼겹살, 소주 뭔지 아예도 몰랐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머리가 되게 많았어요. 그거 5년 전인데 갑자기 한국 한번 와봤고, 그리고 오늘은 한국에 와봤고 너무 좋아지고 그 어학당 다니고 대학교 입학하고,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방송에서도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는 5년 전에만 한국 아예 몰랐는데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왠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간단한 자기소개. 저는 스웨덴에서 태어났는데 엄마가 노르웨이 사람이라 저는 국적이 두 개 있어요. 스웨덴이랑 노르웨이. 너무 신기한 combination 아니지만 뭐 그래요. 그리고 저는 국제학부 전공인데 그 double major이 정치 외교학과고요. 그리고 17학번이요. 저는 2017년에 입학했어요. 그리고 2014년에 한국에 한번 여행하러 왔고 너무 좋았고 어학당 다니고 고려대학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실은 20분 동안 자기소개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중요한 일 있어요. 그 이분 보시죠? 누군지 알아요? 딱 여러분이에요. 딱 신입생. 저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고려대학교 처음에 입학했을 때 스트레스 되게 많았어요. 그 오리엔테이션 가도 아무것도 몰라요. 그 뭐 수강 신청, 뭐 전공 필수 여러 가지 기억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keep calm and know nothing. 오늘은 아무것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알고, 다음 주는 오늘보다 조금 더 알고, 그리고 한 달 후에 오늘은 같은 고민이 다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걱정 많이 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걱정 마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은 그 고려대학교 생활 알려드리기 전에 대한민국 대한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세요. 이거 무슨 뜻인지 알아요? 영어로 get the best of both worlds. 왜냐면 여기 지금 여러분 제 후배 고려대 학생인데 그리고 여기 고려대학교에서 되게 뭐 좋은 친구 되게 많이 만났고 재밌는 수업 많이 듣고 그리고 몰래 캠퍼스에서 맛있는 술도 조금 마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 캠퍼스, 우리 안암동 나가면 다른 세상도 있어요. 대한민국, 서울. 그래서 고려대학교에서 즐겁게 재밌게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하지만 그 진짜 한국, 대한민국이랑 좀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익숙할까? 일단은 한국어. 한국어 그 잘하면 그 한국 친구 되게 많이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다 한국어 발표 듣고 계시니까 아마 다들 한국말 잘하니까 근데 항상 항상 조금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계속 계속 공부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면 한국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시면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문화 보면 돼요. 그 예를 들어 국경일 많은데 왜 한국에서 우리 그 3일날 아니면 추석 아니면 설날 아니면 도대체 페프로데이 무엇인가? 이런 거 좀 생각하면 한국 문화 좀 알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재밌게 여기서 시간 보낼 수 있어요. 그 역사도 그래요. 다음 슬라이드 해주세요. 그리고 한국 문화 진짜 느끼고 싶으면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알아요? 한국 사람 만나는 거죠. 근데 한국 사람 어디서 만날까? 스포츠 좋아하면 다음 야구장 가서 응원하고 치맥 먹고 같이 한국 사람이랑 만나고, 여행 좋아하면 바로 KTX에서 만나요. 한국에서 여행하는 거 완전 편해요. 제일 긴 여행이 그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 타면 2시간 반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여기 그 고려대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방학 때 아니면 주말에 여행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먹거리. 삼겹살 드셔본 사람 있죠? 좋아하세요? 삼겹살뿐만 아니라 사실은 전 세계에서 한국 음식이 아마 제일 맛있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서 그냥 이런 심심한 김밥 천국 음식만 먹지 말고 그리고 좋은 식당 많이 가보세요. 여기 안암동에만 여러 가지 음식 되게 맛집 많아요. 자, 여러분 돈이 많아요? 돈 많은 사람 손 <laughs> 없죠. 이거 좀 슬픈 거예요. 왜냐하면 대학생 그 전 세계에서 술 제일 좋아하고 음식도 제일 좋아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죠? 학생이죠. 근데 돈 제일 조금 있는 사람 누구죠? 학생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은행 가서 뭐 돈 내라. 아, 그거도 뭐 가능한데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거 하면 아마 그 자기 나라 곧 가야 될 것 같아요. 경찰 잡고. 그래서 아르바이트 해야 되죠. 네. 근데 아르바이트 신청하기 전에 비자 요구 사항을 곧 확인하세요. 왜냐면 이거 너무 중요해요. 왜냐면 이런 허가 없으면 없이 알바하면 경찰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나라만 다시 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곧 확인하세요. 여기 studyingkorea.jo.kr에서 볼 수 있어요. 한국어 능력이 중요한가? 사실은 조금 간단한 한국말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태원 초기로 가면 그 한국말 못하는 알바생도 있는데 한국말 좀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 더 많은 곳에서 알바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디서 알바할까? 원래 학생들이 식당, 바, 편의점, 카페에서 알바하는 거예요. 그럼 알바 어떻게 찾을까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세요? 아까 제가 한국, 대한민국 생활도 익숙하라고 했죠? 이거 왜냐하면 한국 친구 많이 만나면 아마 주변에 아는 사람, 알바 찾을 수 있는 사람 있을 거예요. 저는 두 번 알바했는데 둘 다는 제 주변에 아는 친구가 알바 구해서 저는 연락했어요. 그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근데 아직은 한국 친구 없으면 온라인도 찾을 수 있어요. 그 알바몬 같은 사이트 있거나 학교 게시판 아니면 과 카톡방에서도 알바 구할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면 아르바이트 찾았다. 이제 뭐 할까? 아르바이트 찾은 후에 글로벌 서비스 센터 웹사이트 들어가서 이거 여러 가지 신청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알바 바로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 고려대학교에서 우리 뭐 친구들이랑 많이 놀고 술도 많이 마시고 근데 가끔은 공부도 해야지. 아쉽지만 그럼 일단 수강 신청. 혹시 여기 K-pop 좋아하신 분 계신가요? K-pop 콘서트 그 티켓이 예매해 본 적이 있어요? 어렵죠? 이렇게 막 막막막막막막막 해야 되죠. 수강 신청 똑같다. 그런데 방법이 좀 바꿨습니다. 예, 그거 좋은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 월요일 그 이런 빠른 손가락 필요할 건데 다음 학기부터 진짜 수강 신청하기 전에 그 원하는 수업 선택하고 그리고 그때는 다 잘 되면 빠른 손가락 없어도 좋은 수업 들을 수 있어요. 근데 뭐 어떤 수업 들을까? 여러분 어떤 수업 들을 건지 지금 알고 있어요? 계획 있어요? 없어요? 멘토들이 없어요? 야, 진짜 저는 나중에 멘토 카톡방에 좀 화날 것 같아요. 지금 모르시면. 근데 일단은 그냥 보게 하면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아마 거의 확실히 여러분 정말 듣고 싶은 수업이 들을 수 없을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여기 신입생들이 지금은 우리 맨 마지막에 수강 신청해서 빈자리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첫 학기가 저도 그 이런 전공 과목 많이 안 들었어요. 그거 대신 저는 그냥 재밌는 교양 선택, 뭐 Academic English나 뭐 사표 아니면 그 Freshman Seminar 그런 수업 듣고 그리고 2학기부터 다른 신입생이랑 똑같은 시간 수강 신청하면 돼서 그때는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 망했다 생각해도 걱정 마요. 걱정 마요. 그리고 아까 록산 그 알려주신 것처럼 그 clue.kr 들어가면 어떤 수업 좋은지, 어떤 교수님 착한지, 어떤 교수님 나쁜지 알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 그 월요일에 사실은 그 여러분 교사랑 그 멘토들랑 수강 신청하면 좋은데 다음 학기부터 그 수강 신청 어떻게 하는지 좀 알고 있을 거라. 그때는 맛집보다 중요한 PC방이에요. 왜냐하면 PC방 컴퓨터가 완전 빨라요. 그래서 학교 컴퓨터가 좀 느려요, 사실은. 근데 월요일에 학교 가야 돼요. 근데 다음 학기부터 PC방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업. 혹시 A+ 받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 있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좋은 방법 두 개 있어요. 일단은 예습 꼭 읽고, 진짜 이거 너무 중요해요. 그 첫 번째 챕터만 읽는 거 아니라 다 읽어야 돼요. Syllabus 따라서 다 읽어야 돼요. 그리고 교수님들에게 항상 질문을 하세요. 질문을 하라고라는 뜻이, 왜냐면 여러분 어느 나라에서 온지 전 잘 모르겠지만 한국 같은 고등학교 보면 선생님 말만 듣고 따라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대학생이에요. 대학교에서 공부할 때는 조금 계속 교수님이랑 토론해야 되고 계속 질문해야 나중에 좋은 점수 A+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반 친구랑 같이 공부해요. 반 친구랑 같이 공부하면 이런 토론, 그 교수님들에게 질문하기 무섭거나 뭐 교수님이랑 토론하는 거 무서우면 일단 반 친구랑 연습하세요. 아, 그리고 혹시 그 International Winter Campus하고 Summer Campus 아세요? 계절학기? 아, 그거 왜 몰라요? 그 학생들이 오리엔테이션에서 안. 아, 네. 그 우리 그 <laughs> 봄 학기하고 가을 학기만 공부하는 거 너무 너무 심심하다고 생각하면 계절 학기도 있어요. 겨울에는 공부할 수 있고 그리고 summer는 summer campus도 그 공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사실은 열심히 그 교수님이랑 열심히 공부해도 분위기 좀 달라요. 왜냐면 방학 있잖아요. 그래서 교수님도 조금 더 착하게 점수도 조금 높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계절학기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은 이런 거 많이 걱정 안 해도 되는데 복수 전공 생각하실 분 있으면 3학기부터 신청 가능이고 4학기부터 시작하면 돼요. 근데 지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이거 clue.kr이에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고려대학교 친구 어떻게 사귈까요? 일단은 되게 다양한 거인데 반 친구랑 아니면 그룹 프로젝트 하면 그 친구랑 공부하면서 커피 마시고 발표 끝난 후에 뭐 술 좀 드시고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아리. 아까 록산 알려주셨는데 정말 취미 따라서 동아리 선택할 수 있어요. 모든 취미에 위한 동아리 있어요. 배드민턴 좋아하거나 피아노 좋아하거나 태권도 좋아하거나 춤 좋아하거나 DJ 좋아하거나 등산 좋아하거나 동아리 다 있어요. 그리고 학기마다 그 우당홀 어딘지 알죠? 네, 저기 밖에서 학기마다 그 Club Fair Week 있어요. Club Fair Week에서 그 여러 동아리 대표 오셔서 그 자기 동아리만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모든 동아리 어떤 동아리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언제요? 한 학기 시작하고 2주? 2주 좀 있다가? 네. 그리고 쿠이사. 쿠이사 진짜 최고예요.
여기 쿠이사 멤버들
박수, 박수 한번. 왜냐면 여기 나 고려대학교 입학해서 되게 잘하는 학생인데 그리고 이런 뭐 나 혼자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 그 대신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지만 그 대신 나 혼자 잘할 수 있는데 퀴사 친구들한테 아니면 그 멘토들한테 도움이 좀 받으면 조금 더 재밌게 즐겁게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쿠이사도 모든 맛집 알고 맥주 어디가 제일 산지도 알고 그래서 쿠이사랑 많이 놀아요. 그리고 구연선 입셀렌티 아까 소개 되게 잘 해주셔서. 근데 혹시 여러분 주변 아는 사람 중에 연구천이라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 피하세요. 그 이상한 사람이야. 그 만나지 마요. 구연천이라고 해야 합니다.
좋죠. 근데 여기는 여기보다 훨씬 더 멋있죠. 그쵸. 여기 그 호랑이인데 여기 무슨 치킨? 그 교촌 치킨? 어후, 우후, 우후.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 미래. 일단 재밌는 수업 들어봐. 특히 이런 첫 학기에 그 전공 필수, 전공 선택 많이 없을 거라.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 교양 선택 많이 필요할 거라. 그리고 교환 선택 그냥 재밌는 거 들으면 돼요. 뭐 수영이나 뭐 피아노나 아니면 여러 가지 있어요. 그리고 인생이 설명서 없다. 왜냐하면 아마 여러분 부모님들이 아마 아, 네가 너 이거 공부해야겠다. 그래서 고려대학교 가서 이거 공부하라. 그런 말도 많이 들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인생이 설명서 없다. 많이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아까 보여줬잖아요. 그 5년 전에 저는 한국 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 와봤고 그리고 인생이 바꿨어요. 그리고 동아리 최고. 동아리 진짜 최고. 그 한국 친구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동아리 좀 많이 활동하면 나중에 그 resume에 되게 예쁘게 멋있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정은 보상이다. The road, 뭐지? The journey <laughs> is the goal. The journey is the goal. 그래서 지금 1학년 1학기인데 나 졸업하겠다, 졸업하겠다 그런 생각만 하면 여기서 너무 즐거운 시간 아마 보낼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상황 그 한국 어느 한국 사람 물어보면 그 인생의 제일 즐거운 시간 언제냐? 그리고 대학교 시간이라고 대답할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즐겁게 공부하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